20년간의 내전.
아, 내전은 끔찍하지.
하딜은 뛰어난 병사야. 하디르가 어찌했건 상관없어. 가스가 러시아로 흘러갔다고.
알카탈라가 도와줬겠지.
하디르도 할 능력이 있어.
아디르한테 씌우는 거야? 응?
개인적으로는 아니야. 근데 일이 너무 커져버렸어. 방법은 두 가지야.
러시아에 알리는 거?
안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독가스를 마시겠지.
무고한 이들이 죽을 거야.
그것도 우리 측 요원 손에.
그냥 결론부터 말해봐.
뭘 할 생각이야?
출장 가려고.
승인 없이?
그래.
누구랑?
옛 전우들.
그 하사는?
준비됐네.
진입은 도와줄게. 다음은 알아서 해. 현지 무기만 사용하고.
나한테 맡겨. 경치가 끝내주는 건
모스크바 전의 수도였어.
좋을 때였지.
어.
문 앞에 둘 확인.
알카탈라가 더 있다.
차량 접근 중.
주시해.
자리 좋은데 이 동네는 주차 힘들거든.
노란 셔츠가 도살자다.
대사관에 있던
가스는 없어.
하디르가 안 보여.
가서 골목 감시해.
한 방이면
솔깃한데.
놈이 하디르 있는 곳까지 안내할 거다.
아님 가스가 퍼지겠죠.
그럼 씨발 모든 게 끝장이야. 장비 챙기고 간다. 시간 없어.
이쪽으로.
얼마나 남았습니까?
얼마 안 남았다. 장비 챙겨.
최선을 다해 준비했어. 소음기, 탄약, 섬광탄은 포기해.
고생했다, 니콜라이. 49경 할로우 포인트.
150 그레인. 마음에 드나?
숨겨둬.
창고에서 집결한다.
카피. 물건을 가져와.
이미 출발했다, 대위.
도살자 죽이고 싶어하는 거 잘 안다.
놈을 죽일 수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대위님.
언젠간 기회가 있을 거다. 하지만 지금은 사로잡아야 돼. Привет. 안녕하시오.
Доброе утро.
의외인데.
이것만 합니다.
다른 놈들이 모르게 경비부터 처리하고 후문으로 진입한다.
라저.
내 신호를 기다려. 어이, 침착해. 허가증도 있으니까. 보여줘, 카이. 지금! 깔끔했어. 니콜라이, 쓰레기 치워.
준비 다 됐어.
역시 놓치는 게 없군.
사격 주의해. 도살자가 하딜의 행방을 알고 있어. 정보를 얻을 때까지 살려둬야 해.
좋아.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죽었다면 불청객들에게 그의 진실을 알려줄 뿐이다.
저기 있다.
확인.
이게 복수.
옐로우.
도살자가 도망친다!
어? 도살자를 내가 처치했어?
좋아.
도살자가 누구야 그러면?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죽었다면
도살자가 도망친다! 클리어!
클리어!
놈을 놓치면 안 돼! 잡아!
놈들이 따라오지 못하게.
어어어. 너무 당당하게 갔어.
놈을 놓치면 안 돼! 잡아!
놈들이 따라오지 못하게 죽여버려! 아, 뒤에 문이 있다!
어, 저기 캡틴 빨리 쏴봐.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처리해!
잡았다! 문이 열려있다!
도살자가 도주 중이다! 민간인이다! 집중해!
시간 해결!
니콜라이! 누가 남쪽으로 간다! 철수 준비해!
카피, 추적 중이다.
계획은
총성이 빠지면 섭하지.
연락 유지해! 아웃! 칼 따라잡아! 놓치면 안 돼! 붙어있어! 내가 돌아가서 잡지!
어, 또 죽일 뻔했네. 씨.
빌어먹을 개자식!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놈들 때문에 다 죽는 거야!
뭐, 아이씨.
내가 돌아가서 잡지!
머리를 베어주지. 빌어먹을 개자식! 이놈들 때문에 다 죽는 거야!
전 괜찮습니다. 목표는 강가 쪽에서 이동 중.
도살자가 다리를 건너고 있어, 카일! 적 차량 좌측이다!
<laughs> 아, 죽였으면 좋겠다, 그냥.
적 차량 좌측이다! 지금 RPG다. 처리해!
아,
RPG를 쏘아!
권총이라 가지고요. 자, 그죠? 잠깐만요. 오케이, 걔가.
도살자가 도망친다. 잡아! 처리 완료. 도살자가 도망간다. 잡아! 서둘러! 적당히 주위 잘 살펴. 저기다! 울타리 밖에 있다! 니콜라이! 도살자가 첫집을 지났다. 강가 남쪽이다. 어디에 있나?
가는 중이다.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샘병이다! 조심해!
놈이 도망친다!
몸을 지켜봐!
아, 옆에도 있었네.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샘병이다! 조심해!
놈이 도망친다!
지켜봐!
와, 중간중간 잘라야 될 때가 많네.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한 방에 가야지, 씨, 저기 하는 거를.
샘병이다! 조심해!
놈이 도망친다!
칼 따라잡아! 놓치면 안 돼!
어딘데?
도살자가 강으로 가고 있다.
아이씨, 이게 여기 있었네.
놈이 도망쳤다. 따라가! 니콜라이!
잡았다. 코놈 잘 달리는구만.
살짝 긁힌 것뿐이야. 잘 태워.
누군지 몰라도 내 부하들이 니놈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다. 닥쳐 이 쓰레기 자식.
빨리 더 칼.
잠깐.
어?
엔진이 좀 말썽인데.
잘 좀 해봐. 뭐야, 놈들을 날려버려. 경찰이다!
가스는 어딨나? 연신아 처먹어 이 새끼야. 어디서 상대도 안 되는 이 약해 빠진. 더 잘할 수 있잖아, 대위. 내가 기억 못할 것 같아. 아사!
이 개새끼가. 칼!
죽고 싶어 환장했어.
함부로 하면 안 돼!
이 자식을 가만두면 안 됩니다.
걱정 마. 니콜라이, 물건 어딨지?
프라이스 도착했다.
니콜라이한테 가서 물건을 이리로 가져와.
카일, 물건은 뒤에 있다.
뭡니까?
자백제다.
제발 보내주세요. 우린 아무것도 몰라요.
교섭을 위한 판돈일 뿐이야. 도살자가 마음을 돌릴지도.
엄마, 무슨 일이야? 괜찮아. 괜찮아.
네, 이거 되게 재밌어요, 싱글.
제발요. 아들을 살려주세요.
원래 콜 오브 듀티는 옛날부터 싱글이 최고야.
시키는 대로 할게요. 괜찮아. 아무는 용감하니까. 우리 어디 가요, 엄마? 여기 분들과 좀 이야기하고 그러고 집에 갈 거야.
놈이 불 때까지 기다리지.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저흰 죄가 없어요.
니네는 죄가 없지. 니네 아빠가 죄가 있어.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직접 할 필요는 없다. 할 건가?
하겠습니다, 대위님.
좋아, 예우라게 넘겨.
안 돼, 안 돼, 제발요.
무사. 어머, 우리 가족 건드리지 마, 이 개자식들아!
구경만 하기 싫댔지? 내가 왔다.
대체 뭘 한 거예요? 네, 아들까지 납치당했다고요.
남의 자식은 죽이면서 자기 아들은 소중하단 건가?
개새끼가. 닥쳐!
무슨 일을 저지른 거예요? 당신 때문에 우리까지 이렇게 되고.
대위님, 저는 이만.
가도 좋아. 총 들어와서.
무슨 짓을 하려고.
여보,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봐, 안 돼, 안, 제발 멈춰, 멈춰, 멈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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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멈춰, 멈추라고! 전 아무것도 몰라, 모른다고!
그럼 빨리 풀어! 아이씨.
죽은 애들은 알겠어, 그만둬!
그치.
제발, 제발 내버려둬. 프랑스, 카일, 가족들은 아무것도 몰라.
하디르와 독가스 어디 있는지 빨리 불어.
그렇다고 바꿀 수 있는 건 없어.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 그래.
방아쇠를 당긴 건 자네야. 안심해. 하사가 장전된 총을 휘두르게 내버려두진 않으니까 필요할 때만 빼고. 자, 독가스는 어디 있지?
내가 위협하려고 다른 데서 먼저 쐈는데 총알이 안 들어있었네요.
이봐, 잠깐, 잠깐, 잠깐. 들어봐! 말할게, 말한다고! 카리카 극장이야. 아니야, 하늘에 맹세하지.
거짓말.
가스는 카리카 극장에 있어. 정말이야.
하디르 어딨어?
신인 말이야. 그를 맡긴 너무 늦었어. 가라. 피로 러시아 놈들을 구해. 바르코프 장군은 이미 죽었겠지.
하디르는 바르코프를 쫓아갔어. 이놈과 볼일은 끝났어. 이제 떠난다.
러시아와 서방세계가 그래.
가스가 카리카 극장에
죽여봐.
확 그냥,
아무것도
확보하고 지원 요청해.
확 그냥,
찾을 거야.
알겠다.
새끼들 그냥.
경찰차를 준비해. 탈출.
하디르 바르코프가 놈을 죽일 거다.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세계대전 터지고.
우리가 막을 수 있어. 가일, 차에 타서 엄호해.
많은 걸 다 말했네, 하사. 와.
Один входит.
안 풀어, 이 새끼들아! 당장 풀어!
Контактов нет. Вижу химикаты. Внимание всем! Заложники безопасности. Химикаты целы. Мясник здесь.
Принято. Расчеты химзащиты уже в пути. Город может спать спокойно.